어머니, 아버지, 안녕하세요. <laughs>
이 동네 이게 유명, 유명한데 일본어로 직구화래요. 그게 무슨 뜻인가 봤더니 이게 대나무에 생선 살을 어, 붙여서 화, 그 숯불에 구운 어묵이거든요. 직구가 대나무, 화가 동그란. 그래서 대나무에 동그랗게 구운 어묵이 이 동네가 유명한데 한국말로 따지자면 대나무구이 어묵 이렇게 말할 수 있겠네요.
で、ここが
음, 정어리예요, 생선은.
熱いです。
はいはいはいはいはい Please.
だからここでいいですか？
아치 아치. Please careful.
あ、今ナウケンじゃん。
아, 아, はいはいはい.
これが軸。진짜
Oh, be careful. Be careful.
本当はこれ。
You please. Yeah, please. どうぞ. You first.
待って。
응.
熱い。できます。
너무 뜨거워서 먹을 수가 없어. 아.
はい。
ですけど熱いだから。
私、私これ。
熱い。今、今まで。 음, 음,
骨が少し違う。
음, 음, 음.
でも、
한국의 그 어, 어묵, 음, 어포튀김, 어포튀김의 맛하고 비슷해요. 음, 美味しい.
신기해.
음.
エリアに ない。
음, 음, 음. 교토 시내에서는 먹을 수 없는 음식.
有名な嵐山
음. 음.
ない。
음, 음, 음.
없어요. 원리가 写真。
음. 少し salty.
はい。
うん。だからビールが美味しいです。 Salty だから。モーニングは大丈夫ですか？
全然。
うん。
あなたはドライビングはない。
うんうん。
生ビール。
生ビールがありますか？
はい。
缶ビールもいい。
生ビール。嘘。
이게 딱 정말 그 슈퍼 편의점에 가면 얇게 어포를 세로로 길게 썰어가지고 구워서 파는 그 술안주가 있거든요. 그 맛이랑 똑같아. 식감은 다르지만 맛과 향은 똑같아.
さんばん乗り場到着の電車はじゅうじさんじゅっぷん発鞍馬行きです。ただいまから車内点検を行います。ドアが開くまでしばらくお待ちください。
君に一目惚れ初めて出会ったあの日から恋しくて愛しい思い捧げるラブソング、た愛もない日々も晴れ渡る青春、今会いに行く今 I need you ずっと僕のそばにいて。君に一目惚れ初めて出会ったあの日から恋しくて愛しい思い捧げるラブソング、た愛もない日々も晴れ渡る青春、今会いに行く今 I need you ずっと僕のそばにいて、ずっと僕のそばにいて。
어, 엄청 차갑지는 않아. 어, 엄청 차갑지는 않아. 그냥 차가운 정도? 엄청 차갑지는 않고 그냥 수돗물보다 약간 차가운? 어쨌든 일본의 계곡물에 손을 담가봤습니다. 저기 무슨 또 조그만 탑이 있네.
ですね。
はい。
감사합니다. 건배.
で、
음, 음, fresh, not bad.
はい。
もっと美味しいからハイボール。
はいはいはいはいはい。
日本のキムチ. 김치가 나왔어요. Fresh.
あ、ソルト、スイート。
Sweet. 음, 本当に sweet. <laughs> 面白いキムチ。
さあ、高め
유리가ありますか? <laughs>
없어요, 없어요, 없어. 그러니까 私のスタイルいい。これ。
음. 와.
Japan は sweet。
정말 김치가 단 건 처음 먹어봐. 와우. 신기한 맛이야. 신기해. 오, 음, 어, sweet 김치.
はい。
오, first time 初めて.
はい。그러니까 私は、私。
오, 사케카츠 라면이라는 걸 주문했어요.
ね。
그러니까 사케를 만들 때 우리 청주나 막걸리 만들 때 누룩으로 발효시켜서 그 발효시켜서 부글부글부글 끓으면 밑에 내려온 걸 먹는 게 술이잖아요. 그래서 부글부글 끓은 위에는 걸러내잖아. 그 위에 부글부글 끓은 발효된 그걸로 음식을 만드는데 그게 사케 발효. 그러니까 청주 발효라는 이름인데, 청주 발효? 아니야. 술 발효라는 이름인데 그, 그 발효한 그걸로 만드는 라면이 있대요. 교토에 딱 여기서만 판대. 그래서 또 이 차로 먹으러 왔지.
ね。
와우.
はい、ありがとう。ありがとう。月桂冠来ようと思ってんけど、車外してん。もう。
이게 사케 발효한 걸로 만든 라면이래요.
うん。で、韓国の人で、これ今 YouTube すんねん。
그러니까 원래 라면은 일본 라면 안 좋아하는데 이 사케를 발효한 라면은 무슨 맛일지.
こう、このラーメン。韓国の人とか見張るやん。観光 で来た時に、うん、入り 口から立ち寄ってこうやってやってくれたはん。
아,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겼죠.
이렇게 생겼어요.
はい。で、私少し。
아, plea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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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どうぞ。
私これいらない。これはチキン。
チキンですか？
はい。
あー、美味しい。
<laughs> 美味しい。
あー、美味しい。
はい。그러니까。
Originally、あなた、わかりました。
ます。はい。
私、ラーメン好きくない。
うん。はい。
わかります。
はい、わかります。
Right?
はい。
ですけどこれ、美味しい。
はい。私も、うん、ラーメン好きじゃない。
うんうん。
これ美味しい。
だから私たちが友達。
はいはい。だからこれ美味しい。
うん。
ね。はいはい、どうぞ。
한 숟가락 먹었을 때 카메라가 떨어져가지고 그 일단 너무 맛있어가지고 그냥 카메라고 뭐고 일단 먹느라고 바빴는데 정신을 차리고 보니까 다 먹은 거예요. 저는 원래 일본 라면을 안 좋아합니다. 특히 한국의 돼지국밥하고 비슷한 맛과 향이 나는 그 일본 라멘이라고 부르는 돼지 육수로 만든 라면 안 좋아해요. 그런데 이거 맛있네. 누린내도 안 나고 깔끔하고 고소해. 물어봤더니 닭육수에 아까 그 말씀드린 사케 만들 때 나오는 그 누룩, 발효된 누룩, 그 발효된 누룩을 넣어서 끓인 라면이래요. 그러니까 누린내도 없고 맑은데 텁텁하지 않고 고소해요. 그래서 맛있네. 그래서 뭐 카메라 치우고 그냥 막 먹는데 정신이 팔려가지고 먹는 거는 못 찍고 맛있게 먹었습니다.